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. 무엇을 가장 걱정하실까? 특히 열심히 일하는 분들이 무슨 문제로 가장 걱정을 하실까? 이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. 그런데 세 가지로 요약이 됐습니다. 그게 교육, 일자리, 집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국민 걱정 삼 대 걱정거리가 교직주다. 사교육 문제는 절대적으로 부담액도 문제고 또 계층 간의, 소득 계층 간의 불평등이 더욱 큰 문제입니다. 아까 김태호 후보께서 이 아홉 배 이상이 된다 말씀하셨는데 이건 이제 통계 기법에 따라서 그렇습니다. 백만 원 미만의 가정에 비해서 월 칠백만 원 정도 받는 가정의 아이들에게 이 부담되는 이 사교육비가 육 점 오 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. 저는 이 통계를 보면서 내가 만약, 제가 만약 백만 원짜리 부모라면, 이삼백만 원 부모라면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좀 좋은 사교육을 시키고 싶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통계를 바라봅니다. 부모가 어렵다고 해서 그 자식까지 가난이 대물림되는 것을 고치는 길이 바로 이것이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 바꾸겠습니다. 우선 이 사교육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우리 모두가 솔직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삼십오 년간 우리는 평준화 속에서 여러 가지 제도를 운영해왔습니다. 평준화를 유지하면서 수없이 많은 교육 개편이 있었지만 아무런 문제 속 시원히 해결된 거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사교육 문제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이 평준화 문제를 이제 손볼 때가 됐다고 하는 것이 저의 결론입니다. 우선 그래서 입시학원과 학교를 동시에 운영하는 나라는 없습니다. 왜 학교에서 배우는 그대로를 입시학원을 운영하는가? 이건 없습니다. 이건 잘못 허가를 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학교와 입시학원을 동시에 다녀야 되는 이러한 불편을, 이러한 부담을 없애겠다는 것이 이 저의 교육정책의 내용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공립사립 할 것 없이 학생을 배정해버리니까 똑같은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다른 교육을 받고 싶은 사람은 입시학원을 다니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중교육이 되는 거죠. 앞으로 이제 입시학원을 없애는 것은 저들의 방식입니다. 입시학원을 없애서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은 저들의 방식입니다. 우리는 이 입시학원이 어차피 우리 교육에서 중요한 기능을 한다면 일정 요건을 받아들여서 일정 요건을 만들어서 정식으로 공교육 체제로 흡수하자는 것이 제 이 정책의 내용입니다. 그래서 입시 아카데미로 받아들여서 사립학교와 입시 아카데미가 자유롭게 경쟁하도록 하면 거기에 다니면 어느 한 군데만 다니면 따로 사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게 됩니다. 만약 그렇게 될 경우에도 가정이 어려운 사람들은 굉장히 이 학비조차도 부담하기 어렵게 됩니다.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이제 그러한 학생들은 나라가 맡아서 공부시켜주겠습니다. 제대로 된 공부시키겠습니다. 사립학교에 가는 교육비를 공립학교에 보낼 경우에 구백 개 인문학교에 연간 약 한 삼십오억 원 정도를 추가로 더 지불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좋은 선생님 확보해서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교육시킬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고쳐나가게 되면 이제 국립학교, 이 공립학교, 사립학교, 입시학원 간에 격차가 지금 이 그래프처럼 되어 있는 것이 이렇게 시정되게 됩니다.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제 어느 학교를 다니든 특히 어려워서 국립학교를 다니다 하더라도 우리가 사교육을 안 받아도 지금 입시학원에 버금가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겠습니다. 이러한 기회를 만들어야 어려운 집에서 태어난 아이들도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 교육에서 꼭 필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